자, 어센스 T1 시리즈는 이제 십만 원 중반 시리즈의 송어 전용 낚싯대로서 오 피트 후반부터 육 피트 초반까지의 다양한 스펙을 정확하게 hard bait를 위한 스펙들 위주로 만들었으며, 오팔이 유엘 에스테르 라인 같은 이제 특별한 스펙까지 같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보통 십만 원대 하면 이제 입문으로 가장 좋은 낚싯대 시리즈로 알고 있는데, 어, 이 T1이 어, 그 역할을 충분히 해줄 수 있을 것으로 알고 있고, 스푼, crankbait, minnow, worm 등 이제 다양한 채비를 공략할 수 있는 채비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어, 스펙상으로는 이제 오팔이 유엘 에스테르 라인, 그리고 오구이 유엘, 육공이 라이트, 육일이 엠엘, 그 다음에 육일이 엠 시리즈, 이렇게 다섯 가지 시리즈인데, 히트. 아, 진짜 힘든 하루네. 자, 먼저 볼 아이템은 오팔이 유엘 에스테르 라인 스펙입니다. 어, 이 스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반적으로 가벼운 사이즈의 스푼을 이용하도록 만들었으면 이제 소형 minnow까지 칠 수 있는 스펙입니다. 에스테르 라인 자체가 이제 직진성이 강함으로 좀 더 수월한 입질 파악이 될, 될 수 있고 비거리 또한, 어, 훨씬 나아집니다. 대신 이제 에스테르 라인 자체가 이제 매듭에서 나오는 결속력 그리고 인장력이 좀 딸림으로 항상 쇼크 리더를 해줘야 되고, 어, 사용자의 각별한 주의가 있어야 되는 아이템입니다. 오구이 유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 소형 스푼 minnow를 겨냥하고 만든 아이템으로서 이 그램대 스푼 그리고 뭐 사 그램대 minnow까지 쓸 수 있는 아이템입니다. 어, 이 아이템은 이제 뭐 밸런스가 적당히 좋아서, 어, 이제 합사나, 어, 카본 라인을 쓰실 때 굉장히 좋은 스펙이고, 이제 이 위 스펙으로 가면 육공이 라이트 스펙이 있는데, 육공이 라이트 스펙 같은 경우에는 전천후 범용 낚싯대입니다. 기존에 이제 자사의 유엘로 이제 스푼이나 soft bait 같은 경우를 다 쓰셨던 분들이 쓰기 가장 적합한 낚싯대로, 육공이 알 같은 경우는 이제 웜, 그리고 이 점 오 그램대의 스푼, 그리고 minnow, 그리고 소형 크랑크까지 운용하기에 적당한 범용성 짙은 낚싯대이며, 어, 그 다음으로 있는 스펙은 육일이 엠엘 낚싯대입니다. 육일이 엠엘 낚싯대 같은 경우는 이제 크랭크 전용대로 나왔고, 예, 크랭크 전용대가 이제 미들 레인지에서 딥 레인지를 이제 노릴 수 있는 낚싯대로, 전체적으로 이제 그 크랭크의 울림을 좀 상쇄시키는 좀 부드러운 형태의 낚싯대로 나왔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아이템은 육일이 엠 낚싯대입니다. 육일이 엠 같은 경우에는 bottom 스푼과 어, 바이브레이션을 공략할 수 있게 만들었고, 어, 십만 원대에서 나올 수 없는 이제 허리 힘과 유연한 추리로 바닥에서 디지털 릴링과 바닥 bumping 할 때 굉장히 이제 최적의 blank를 가졌습니다. 어, 어센스 T1 시리즈는 전보다 좀 더 조작성 있게 짧은 시리즈들로 기한이 되었고, 이전에 나왔던 송어대들이 대체로 이제 많이 훌렁훌렁하다는 느낌이 들도록 적당히 긴 사이즈였는데, hard bait를 이용할 수 있게 편한 짧고 조작성 있는 낚싯대로 어, 재탄생하였습니다.